우리 성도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싸우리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같이 상고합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 계시의 말씀을 주셨고 그 중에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일곱 교회 중에 버가모 교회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십이 절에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에서 내 이름을 굳게 붙잡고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죽기까지 믿음 지킨 것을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버가모 교회를 먼저 칭찬해 주신 겁니다. 버가모 교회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지역에 있었지만 그곳에서 주의 이름을 굳게 붙잡고 믿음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겁니다. 여기 안디바는 누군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성경 다른 곳엔 나오지 않고 그저 그가 이 교회의 직분자였던 것 같고, 그가 중요한 것은 자기의 생명을 내어 걸고라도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다른 성도들도 본을 받아 믿음을 지키는 교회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 버가모 지역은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 버가모 지역은 에베소 지역과 함께 경쟁하는 아주 큰 도시였습니다. 에베소에도 우상이 많았지만 이 버가모에도 이 제우스와 아테네를 섬기는 중심 도시였고 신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버가모 지역은 로마 황제를 찬양하고 황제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황제의 신전도 만들어 로마 황제를 신으로 여기고 섬기는 지역이 버가모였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핍박이 많았겠습니까?
황제 대신에 하나님을 섬기려 하니 교회를 핍박했을 것이고 또 우상들을 섬기면서 음란하고 정욕적인 걸 즐기면서 쾌락을 누리는 사람들을 볼 때 버가모 교회 사람들이 유혹도 많이 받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때 세상 권세의 억압에 굴하지 않았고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에 유혹을 이겨내며 안디바 같은 사람은 죽기까지 믿음을 붙잡았고 버가모 교회 성도들도 죽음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서 믿음으로 살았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본받아야 됩니다. 요즘은 교회들이, 성도들이 필요할 때만 믿음을 쓰고 중요할 때에는 믿음을 버리고 세상을 향해, 가정을 향해, 육신의 정욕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들이 오늘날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점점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해 가야 될 때입니다. 결단하지 않으면 양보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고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먼 길로 갈 수밖에 없음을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대적과 핍박이 많아질 것이고 세상의 유혹과 미혹들이 우리에게 많이 일어날 겁니다. 육신의 쾌락과 즐거움을 위해 믿음을 버릴 일들이 많아질 것이고 점점 양보하고 무너지고 뒷걸음치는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은 믿음으로 결단해야 됩니다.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믿음을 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 뒤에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십오 절까지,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다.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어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하게 한다. 이와 같이 버가모 교회 너희들에게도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니골라 당이 활동하고 있고 그들에게 너희들의 마음이 빼앗기고 있다라고 책망하십니다.
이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니골라당이었습니다. 발람의 교훈은 무엇이냐? 이 발람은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을 향해 갈 때 가나안에 거의 다 와서 모압 지역을 지나가야 되는데 모압 나라의 왕 발락이 있었습니다. 그 발락이 자기네 땅을 이스라엘이 정복할까 두려워서 발람 거짓 선지자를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하기를 너는 저 이스라엘을 향해 저주해라. 그러면 저들이 망할 것이다 하고 발람에게 발락 왕이 부탁을 합니다. 이 발람은 왕이 많은 재물 줄 것으로 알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하는데 마음에선 저주를 하려고 입을 여는 순간 하나님이 발람의 입을 주장하셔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말만 그의 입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거 이상하다. 내 의도는 이게 아닌데 하고 몇 번을 부탁을 받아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지만 입에서는 축복이 나오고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그때 발람은 집으로 돌아갔지만 그가 모압 왕 발락에게 이스라엘을 망하게 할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 방법은 왕이시여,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싶지만 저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막으십니다. 우리가 외부에서는 이스라엘을 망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들이 망할 방법은 저들 스스로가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가 사라지기 때문에 저들이 스스로 망할 겁니다 라고 하는 뜻으로 방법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 방법은 모압 나라의 예쁜 여인들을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보내는 겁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이 예쁜 여자들을 보고 정신을 못 차리고 그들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가정이 있고 아내들이 있지만 모압 여인들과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모압 여인들이 자기들이 섬기던 더러운 우상들, 바알과 아세라, 밀곰과 같은 우상들을 가지고 와서 남자들이 그 우상을 섬기게 만드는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여인들 때문에 행음하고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떠났다가 전염병을 하나님이 일으키셔서 수만 명의 사람이 죽고 저들의 큰 심판을 당하게 되었음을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러한 일을 행하는 니골라당이 이 버가모 교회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켰던 성도들, 믿음으로 살았던 성도들을 흔들리게 하고 넘어지게 만들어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결국 버가모 교회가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죄들이 우리 속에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우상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를 무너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아니죠, 사실 어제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명절 때마다 유교의 전통을 따라 이 나라의 제사 제도가 들어왔고 제사를 해야지만 조상들을 섬기는 거다라고 착각하는 그러한 사상이 우리나라에 전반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사람은 예수님 믿기 전에, 이 세상 살, 살면서 죽기 전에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가는 겁니다. 예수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이것은 확실한 겁니다. 어떤 분들은 장례라도 기독교식으로 하면 돌아가신 분이 천국 갈까 하고 기독교 장례를 부탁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죽으면 끝입니다. 장례를 기독교식으로 하던 불교식으로 하던 더 이상 돌아가신 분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난 이상 우리 가족이나 부모님의 영이 뭐 구천을 떠돌고 뭐 제사할 때 생전에 좋아한 음식을 차려놓으면 와서 드시고 다 가짜입니다. 이것은 귀신이 만들어낸 이야기이고 귀신이 와서 사람들의 제사를 받고 사람들의 숭배를 받는 겁니다.
죽으면 천국, 죽으면 지옥, 둘 중에 하나를 반드시 가게 되고 죽은 사람의 영이 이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것이 절대 아님을 오늘 우리는 분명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당이나 이런 무속인들을 통해 돌아가신 뭐 아버지 접신을 하고 그거 다 귀신이 역사하는 겁니다. 흉내를 내고 귀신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일, 자녀의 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정확하게 맞추고 사람의 마음을 빼앗아 우상을 섬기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제사는 우상 섬기는 일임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제사 드리면 안 됩니다. 제사 음식도 먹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 모든 것 다 귀신에게 바쳐진 것이기 때문에 제사 음식을 먹을 때 영적으로는 죄가 되어 그 죄를 틈타 귀신이 우리 속에 들어와 역사하게 되는 겁니다. 제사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죄가 되어 귀신이 들어와 역사하면 아프기도 하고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서로 싸우기도 하면서 귀신에게 붙들려 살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우상입니다. 우리 제사를 끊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 제사 음식 먹지 말아야 됩니다. 제사 준비하는 것도 사실 도우면 안 되는 겁니다. 시댁으로 인하여 어쩔 수 없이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기도하면서 이겨내면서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하려고 하셔야 되고, 우리 제사는 참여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도 우상이 우리 속에 많이 들어옵니다. 하나님보다 더 따라가는 것이 우상이 되는 겁니다. 돈이 좋으면 돈이 우상이 되고, 사람이 좋으면 사람이 우상이 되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것이 우상이 되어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죄가 됨을 오늘 우리는 분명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 속에 이 우상들이 생기고 이 우상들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고 교회와 멀어지고 주의 종과 멀어지고 성도들과 멀어지고 하는 것은 내가 우상을 따라가는 것이고 책망받을 일임을 오늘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내 속에 어떤 우상들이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상을 찾아 회개하시고 끊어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따라가는 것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 그것을 끊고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행음하는 죄도 교회 안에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행음, 신앙의 정조를 지키지 못하게 걸림돌을 두어 방해하는 일들이 우리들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각자가 아실 겁니다. 지금 내 속에 말씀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본인들이 알 겁니다. 나는 잠이 너무 많아 잠이 말씀을 방해한다. 나는 술을 좋아해. 술 마시는 것이 나를 방해한다. 나는 욕심이 많아 돈 버는 것이 말씀을 방해한다. 나는 사람이 너무 좋아 인정을 못 끊고 사람 때문에 말씀 따라가는 것이 방해된다. 각자 무엇이 방해되는지 알 겁니다. 지금 본인 마음속에 생각나는 것, 그것이 말씀을 따라가는데, 신앙의 정조를 지키는데 우리를 방해하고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것을 끊어버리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은혜가 사라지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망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아무것도 바로 설 수 없음을 오늘 우리 분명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과 싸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일이 있을 때 가장 약한 사람과 싸우고 싶고, 저 사람 진짜 센 저 사람만큼은 내가 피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무서운 존재는 마귀가 아닙니다. 마귀는 교활하고 거짓되고 우리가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에게 진짜 무서운 존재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등을 지신다면, 하나님이 나를 돕는 분이 아니라 나와 싸우는 분이 된다면 우리는 감당할 수 없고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간혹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라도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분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복의 근원도 되시지만 심판하시는 분도 되심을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여기 십이 절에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셨다 했고 십칠 절에, 십육 절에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입의 검이라는 말은, 이 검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이 됩니다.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마음과 생각을 판단하여 드러내시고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모든 것을 보고 아시는 하나님의 날선 검, 말씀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말씀은 우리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복 받으려고 말씀 들으려고 나오셨지만 말씀은 복이 되기도 하지만 나에게 심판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주신 겁니다. 근데 말씀 자체는 죄를 싫어하고 죄를 미워하기 때문에 말씀은 죄를 멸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태인지에 따라서 내가 말씀 앞에 섰을 때 말씀이 복이 될 때가 있고 심판의 도구가 되어 말씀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오늘 우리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요 복이지만 죄를 가지고 있는 자에게는 심판의 말씀이 됨을 오늘 우리 반드시 깨닫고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우상 섬긴 죄를 회개하시고 하나님 말씀 지키는데 방해되는 것들을 알면서도 놔두고 물질을 따라가고 자녀를 위하고 세상 것을 위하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들을 이 시간 회개하지 않으면 바로 설 수 없고 심판받아 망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 두려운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너희들과 싸우실 것이다. 너희들 감당 되겠느냐? 너희들 나를 이길 수 있겠느냐? 빨리 회개하고 엎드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살아나도록 역사해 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우상을 찾아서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에서 떠난 이유를 찾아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은혜 주십니다. 여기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줄 것인데 그 돌에는 새 이름을 기록하여 받는 자만 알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에겐 첫째 만나를 주십니다. 감추었던 만나는 영의 양식, 은혜를 말합니다. 영의 양식을 주셔서 심령이 회복되게 하십니다. 마음의 어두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심령이 살아나게 하셔서 결국에는 영이 살고 육신과 마음과 생각도 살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둘째, 흰 돌을 주시고 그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하시는 것은 흰 돌은 예수님인데 이름은 인격을 말합니다. 새 이름을 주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인격을 새롭게 만들어 가신다는 뜻입니다. 병든 자는 고쳐주실 겁니다. 연약한 자는 강하게 세워주실 겁니다. 어두움 속에 있는 자는 빛으로 끌어올려 주실 것이고 우리의 신앙 인격이 고침받고 새로워지도록 역사해 주셔서 남들은 알지 못하지만 나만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역사가 우리 신승교회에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가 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기는 자가 어떤 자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딱 하나 방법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회개인 겁니다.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마음이 약해지시고 회개하는 자를 다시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다시 세워주셔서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우상을 버리시고 우상을 다른 이들에게 전해주지 마시고 음행하는 죄를 버리고 회개하면서 이기는 자가 되어 감추었던 만나를 먹고 심령들이 변화되어 점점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셔야 우리가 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적으로 만들지 마시고 하나님과 싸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대적하여 설 수 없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을 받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들과 싸울 것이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회개함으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인도 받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